자, 그림과 같이 AB는 12, AC는 8루트 2, A 45도, 그 다음에 30도 이렇게 갈라놨네요. 근데 BD 나누기 DC, BD와 DC의 B만 알면 된다라는 뜻입니다. 그래서 45도랑 30도를 활용하기 위해서 B에서 AD 직선 쪽에 수선을 한 개 그어주고 요걸 연장한 상황에서 C에서 수선을 또 탁 내려주게 되면 지금 여기 있는 각과 여기 있는 각이 똑같지요. 그러면 평행하다라고 할 수가 있겠고, 그러면 요 삼각형이라고 하는 것과 이 삼각형이다라는 것이 닮음이다라는 걸 알 수가 있다. 그래서 DC 분의 BD라고 하는 것은 얘 분의 얘라고 해도 상관이 없다라는 거죠. 되나? B가 똑같으니까 어차피. 그래서 30도, 90도 상황에서 피타고라스 정리, 즉 특수각 상황, 사인을 생각해도 되고요. 1대 루트 3대 2 관계에 의해서 얘 길이는 4루트 2, 직각 45도 1대 1대 루트 2 관계, 그래서 6루트 2다. 그래서 DC분의 BD라고 하는 것은 이거분의 이거라고 생각을 해주면 되기 때문에 2분의 3 해서 4번.